제가 여기 이제 와보니까 아까 얘기하셨던 연못의 모양에서 지금은 이제 잔디가 깔린 모양으로 바뀌었잖아요.
음, 음,
근데 그런 이유도 너무 궁금해지거든요.
음, 그거는 또 다른 데 가볼 데가 있어요.
가봐야 돼요, 또?
아, 생각보다 여기가 볼 데가 많아요.
빨리 가요, 그러면은.
가서 얘기 좀 이어가 보도록 합시다.
어, 가시죠.
갑시다.
네.
네. 아,
어, 여기 길이 너무 좋다.
좋긴 좋은데 저는 약간 으스스한데요.
음. 뭐가 웃으세요, 오빠? 이렇게 막 새가 울고 햇볕이 찌고 피톤치드가 느껴지고 꽃도 피고. 안녕, 친구들아.
바...
<laughs> 너무 기분 좋은데요?
나는 이렇게 밤에 귀신 나올 것 같아, 솔직히.
아니에요. 에이, 왜요?
좀 음침해.
어, 여기 누군가 스카프를 걸어놨다.
아, 그러니까 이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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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맨틱해 이게?
어, 너무 로맨틱해. 어, 너무 로맨틱해. 내 남자가 나를 찾을 수 있도록 이렇게 걸어놓은 거 아닐까요?
그 남자 언제 만나는 거예요?
<laughs> 글쎄요.
어. 근데 여기 옛날에 여기 축구장도 있었대요.
여기에요?
네. 그러니까 이거 지금 정말 되게 좋게 예쁘게 바꾼 거죠. 연못도 있었고 축구장도 있었고, 그러나 어, 다들 여긴 절대 오기 싫어했었다.
음. 어.
아, 드디어 나왔다.
이거 뭐야? 이 회색 건물은 뭐죠?
아, 아 뭐, 뭔가 이렇게 약간 느낌이 쎄하지 않아요?
너무 부조화스럽다.
딱 봐도 뭔가 사연이 있겠죠.
네.
자, 이 건물 뭐 같아요?
그냥 진짜 개인적인 얘기해도 돼요?
어,
약간 교도소 느낌 나는데?
어? 교도소 느낌.
네, 그리고 너무 자연과 이질적인 <laughs> 느낌이 약간 무서운 기운이 있긴 있는데요.
음. 사실은 보통 건물들은 창문이 많잖아요.
네.
이 건물 보면 지금 창문이 없거나 막혀있는 구조.
<gasps> 그렇네. 오.
혹시 중앙정보부라고 들어봤어요?
중앙정보부 남산에 있는 거 아니에요?
중앙정보부 강당이었어요. 이곳이.
아.
유신체제, 간첩단 사건 조작, 인권유린, 고문.
어머나. <laughs>
아, 말하면서 갑자기 겁나는데 어떤 그 독재 정권에 다시는 있어서는 안 돼. 어, 중앙정보부의 본부가 있던 곳이 바로 이곳이고, 그곳 중에 유일하게 남겨져 있는 강당.
음.
중앙정보 강당, 강당이에요.
아니, 그러면 여기에 굉장히 억울한 사연이 많겠어요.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죠.
음.
조선시대 때 있었던 전통문화 유적이 파괴되는 경우는 일제강점기 때 일본이 마구잡이로 관리하면서 파괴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음. 네.
근데 이 의릉은 되게 독특하게도 천구백육십 년대 때 소위 오일육 군사 쿠데타 이후에 들어선 박정희 정권의 중앙정부 건설과 관련되면서 이 일대가 많이 파괴가 됐어요.
아니, 그러면 우리나라가 우리나라의 릉을
그렇죠. 예. 우리나라 정부가 또 대한민국이 전통문화유산을 파괴한 독특한 케이스의 이 지역이고, 그중에 어, 이 건물이 좀 의미가 있어서 하나 좀 놔두게 된 거예요.
음. 왜요?
왜냐하면 칠사 남북 공동성명을 발표한 곳이 여기예요.
남과 북은 칠사 남북 공동성명을 통해 외세에 의존하거나 간섭받지 않고 자주적으로 해결하며 무력 행사에 의거하지 않고 평화적 방법으로 실현하고 사상과 이념 제도의 차이를 초월하여 하나의 민족적 대단결을 도모한다는 통일 원칙에 합의하였다. 남과 북은 또한 신뢰 분위기 조성을 위하여 서로 상대방을 비방하지 않으며 무장도발을 하지 않는다는 것과 남북 사이의 다방면적인 제반 교류를 실시하기로 합의했다. 양측은 서울과 평양 사이의 상설 직통전화를 개설하고 남북조절위원회를 설치 운영한다는 데 합의하였다.
실질적인 교류의 성과 자체는 이제 이천 년대 들어와야 되는데 이미 삼십 년 전에 중요한 시작을 알린 공간이 여기라는 거예요.
음.
사실 그렇게 해놓고 남한은 남한대로 유신체제로 들어갔고 북한은 더 심각한 김일성 유일체제로 들어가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거죠. 좀 기만적이에요. 어, 남한도 그렇고 북한도 그렇고 본인들이 일 인 지배체제를 만들기 위해서 쇼의 성격이 강해요. 근데 쇼래도 좀 너무 중요한 쇼를 한 거예요.
아.
그래서 의도는 좀 불순했으나 아, 그 결과는 사실 미친 영향이 큰 거죠.
어. 아. 그 중앙정보부장 이후락에 대해서 더 듣고 싶어요.
아, 정말 나는 살면서 이렇게 중앙정보부장을 해맑게 순수하게, 아, 그럼 뭐 하는 사람이야? 중앙정보부라는 기관 자체가 실제로 어찌됐건 이 박정희 정권의 보위대 노릇을 했기 때문에 개중에 했었던 가장 나쁜 행동 중에 하나가 간첩 조작인 거죠.
음. 음.
최근 중앙정보부는 큰 규모의 북한 괴뢰 간첩단을 일망타진했다고 밝혔습니다.
북괴의 지령에 따라 모국 유학생을 가장하여 압약해 오던 북괴 간첩 일당 이십일 명을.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어부들이 이 물고기를 잡다가 뜻하지 않게 이제 이 북방 한계선을 넘어버린, 그러니까 북쪽으로 넘어가 버리는 경우가 생겼었을 때 이제 다시 돌아오게 되면 너 간첩질했다 뭐 이렇게 몰아간다라든지, 재일교포들 같은 경우 굉장히 좀 마르크스 사상인데 관심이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너 빨갱이지 뭐 이러면서 이 사람을 간첩으로 만들어 버린다라든지.
<gasps> 어. 그럼 간첩으로 만들고 고문도 하고 막.
고문밖에 방법이 없잖아요. 왜냐면 내가 억울한데 나는 전혀 안 그런데요?
<gasps>
뭐 이러면 고문을 통해서 조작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이후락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러니까 좀 꾀돌이, 약간 여우 같은 느낌? 왜냐면 제일 유명한 건 이제 부정부패가 유명해요.
어.
너 너무 심한 거 아니냐라고 했었을 때 가장 유명한 말. 아니, 떡을 썰고 떡을 옮기다 보면 손에 콩고물이 묻는데 이 묻은 거 갖고 어떡하냐.
이야, 대단하다.
근데 이 말이 기가 막히게 뭐냐면 떡 먹은 건 각하고 나는 옮기면서 쪽쪽 빨았다. 근데 이후에 <laughs> 근데 실제로 중앙정보부장들의 인생이 평탄하게 끝난 경우가 없어요.
와, 너무 얄미워. 너무 싫어.
유일하게 이후락이 그 이후에도 천수를 누리다가 행복하게 조용히 잘 돌아가셨어요.
진짜.
그래서 나중에 남산 쪽 우리가 가게 되면 그때 남산의 부장들 특집 한번 해서 더더더 탈탈 털어보는 어떤 특집편.
좋습니다. 전 한번 보고 올게요, 꼭. 예, 그 남산의 부장님 아직 안 봐가지고.
뭘 보고요? 아, 그러니까 남산의 부장님?
예, 꼭 보고 오겠습니다. <laughs> 남산 부장님 아니야.
<laughs> 부장님이 아,
아! 남산의 정보 부장들.
남산의 부장들.
<laughs>
<laughs> 여튼 이제 그런 일화가 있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근데 사진이 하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아까 그
오, 네. 어? 저희 아까 봤던 경종의 릉 아닌가요?
그리고 이 강당이 요거예요, 요거.
아, 이거 뭐예요, 이거?
그러니까 지금 우리 요 옆에 있는 거거든요.
네.
여기가 축구장.
완전 처음에 얘기하셨던 그 축구장.
축구장.
축구장 지금 어디 있어요?
우리가 지금 되게 아, 아름답다, 고즈넉하다 하고 걸어왔던 길이 이제 지금 축구장 일대. 그리고 아까 우리 사진을 봤었던 요거.
아.
일본식 연못. 음. 그러니까 뭐 이거는 사실 뭐 훼손이란 말이 아니라 그냥 릉 두 개 남겨두고 주변 권역을 완전히 막 싹쓸이를 한 거죠.
아. 싹 바꿔버렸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근데 이거 축구장 왜 있는 거야? 뭐 한예종 학생들이 축구하게 만들어준 거예요? 왜 여기 있는 거야? 지금, 지금 신성한 이 왕릉이 있는 곳에?
축구장 일하는 되게 재밌는 게 월드컵 한국의 사 강 신화가 유명하잖아요.
네, 이천이 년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시절입니다.
아, 아 그래요? 전 그때 우리 아니 아니 우리 와이프를 만났어요.
미팅하고 다니실 때.
아, 예.
아, 다행입니다. 어, 드디어.
광화문 <laughs>
아, 드디어 만났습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사랑에 빠지죠.
어머너무 다행입니다.
붉은 악마가 된 상태였어. 어.
<laughs>
됐는데 <laughs> 그 전에 북한이 월드컵에 팔 강에 올라갔던 건 못 들어보셨죠?
북한이 팔 강까지 올라갔었어요?
아, 예.
말도 안 돼.
그래서 우리가 사 강 기록의 신화를 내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아시아권의 최고 기록은 북한이 갖고 있었어요.
와.
육십 년대 후반에.
어, 와, 근데 그 진짜 그 정도면은 북한이 이제 팔 강까지 올라갔다라는 소식을 우리나라가 들었을 때 굉장히 견제가 됐을 것 같긴 하네요.
그치? 열받은 거죠.
예.
원래 이 중앙정보부의 일종의 이제 단체의 어떤 그런 핵심 표가 뭐냐면 음지에서 일하되 양지를 지향한다. 양지에 어떤 큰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축구단을 만듭니다. 그게 축구, <laughs> 축구장을 만들고 양지 축구단.
예? 이게, 잠깐 이게 아, 이름도 양지축구단.
어, 일종의 실업팀 하나 만든 거죠. 그런 일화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지금 보면 굉장히 아름답게 걸어오는 정말 고즈넉한 길인데 한때 말도 안 되는 총극이 펼쳐졌던 곳이다라고 느낀다면 여기 오면 정말 여러 감정을 느낄 수 있죠.